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은 그 산에 올랐습니다. 지금 두릅이 조금 나오고 있어서 두릅밭도 정찰할 겸 올라왔습니다. 산은 뭐 아직 그 이른 두릅만 좀 그거고요. 지금 저쪽에 보시면 두릅이 좀 이제 밭 주변이나 이런 데는 좀 요렇게 지금 몇 군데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쪽에 보면 개두릅이죠. 엄나무순들이 이렇게 지금 파랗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, 깊은 산에 들어왔을 때 물이 부족할 때, 물이 좀 떨어졌을 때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물이 없을 때는 아주 간단합니다. 지금 뭐 산의 지천으로 다래 덩굴이 이렇게 널려 있는데요. 이 다래 덩굴을 끊어서 상처를 내서 물을 받아 먹는 거예요. 이거 뭐 조금 상처 내도 죽지도 않고, 여기서는 또 나무를 이렇게 감아서 죽이는 거기 때문에 뭐 이건 뭐 잘라버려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지금 물이 뭐 아주 콸콸콸콸 나옵니다. 다래 물이 상처를 조금만 냈는데도 보면은 아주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 보면 아주 지속적으로 물이 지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키높이 정도에 한 다음에 그대로 입을 벌리면 바로 갈증이 바로 해소됩니다. 그래서 이걸 먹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거 지금 다래순인데요. 아주 길게 올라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상처를 톱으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처를 내자마자 그냥 물이 줄줄줄 떨어집니다. 자, 요것을 먹으면 이 다래 덩굴은 여러 가지 약리작용이 있습니다. 그 약리작용을 또 말하는 것은 또 의학적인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그하기 때문에 생략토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갈증을 해소하면 됩니다. 그러면 갈증도 해소되고 여기에 들어있는 각종 미네랄과 칼슘, 칼륨 등 이 미네랄이 여러분들의 몸을 건강하게 지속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.
크면 클수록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좀 큰 나무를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나무. 아, 이건 굉장히 굵고요. 오른 팔뚝만 한데 한번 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 호수입니다. 완전히 그냥 호수. 물호수처럼 나옵니다. 물호수처럼. 물호수처럼 아주 뭐 쉴 새 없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받아 먹으면 갈증도 해소되고 또 여러분들의 각종 몸에 또 좋은 어떤 미네랄 성분이 가미되기 때문에 일석, 아니 <laughs> 뭐죠? <laughs> 일석이조, 예, 일거양득. 이래서 자, 이제 자리를 깔고 이제 앉아서 누우면 될 것. 아, 진짜 물맛 한번 끝내줍니다. 왔다. 아, 이 맛에 자연이 납니다.